안녕하세요. 채널 스냅제이입니다. 드디어 1.18 프리릴리즈가 떴습니다. 곧 몇 주 내로 1.18이 정식으로 업데이트 된다는 거죠. 그리고 4개월 만에 돌아온 world 소식까지 또 어떤 것들이 달라졌는지 확인해보죠. 지난 영상에서 1.18 월드 승계가 안정화됐다는 소식을 알려드렸죠. 개발진이 마크라이브에서 약속했던 기존 world를 1.18로 업데이트했을 때 즐기던 world에 추가로 Y0부터 마이너스 64까지 깊어진 지하세상이 추가되고 지상에도 예전 world와 새 world의 지형이 뚝 잘라져서 나뉘지 않고 부드럽게 연결됐죠. 심지어 기존 world 바다 옆에 새 world 바다가 생성되는 경우에는 가짜 바다까지 추가되면서 지형 승계가 아주 잘 됐다는 소식까지. 마크 개발자들이 완전히 갈려 들어간 것만 같은 왜인지 피와 땀과 눈물이 보이는 것 같은 엄청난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죠. 이번엔 한층 더 완성도가 높아졌다는 소식. 지면 높낮이, biome, 동굴들이 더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지난번엔 월드 승계가 되고 옛 world와 새 world가 만나는 곳은 새로운 지형 생성 방식이 적용돼서 못생긴 가장자리가 사라졌을 뿐 biome이 달라지진 않았죠. 그래서 이렇게 어디가 새 world고 예전 world인지 경계를 아주 명확하게 알 수 있었는데요. 이것도 달라졌습니다. 다시 똑같은 환경의 world를 만들어 확인해봐야겠죠. 먼저 기준점을 저기 portal pair에 두고 새로운 같은 world를 복사해서 같은 자리로 텔레포트하면 어라? 분명 저게 포털이 있고 같은 자리인데 깨진 biome이 안 보여요. 분명히 아까 왼쪽에는 늪지대였고 오른쪽에는 숲이 있었는데 왼쪽에 있던 늪이 사라졌습니다. 사진으로 비교해보면 더 명확히 알 수 있는데요. 어색하게 있던 늪이 아예 싹 사라졌습니다. 늪이 숲으로, 그러니까 새로 만들어진 chunk가 기존 chunk에 맞춰서 biome을 바꾼 거죠. 그리고 바다를 보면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는데요. 정확하게 90도로 새 chunk와 예전 chunk가 나뉘어져 있는데 이것도 비교해보면 늪이 깊은 바다 biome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른쪽에 차가운 바다도 깊은 바다 biome으로 조금 더 부드럽게 바뀌었고요. 여기 뒤에는 웅장한 산이 있고 앞에는 어두운 숲이 있는데 숲이 뒤로 물러나면서 완벽한 풍경을 만들었죠. 이렇게 완벽하게 월드 승계가 완성되는 와중 개발진 트위터를 보다 보니 이런 짤이 많이 돌더라고요. 마크판 노아의 방주? 뜬금없이 산에 난파선이 있네요. 처음엔 그냥 아주 사소한 버그려니 했는데 월드 승계 자료조사를 하는 와중에 저도 찾았습니다. 가문비숲 사이에 뜬금없이 난파선이 있고 안에 보면 물 대신에 흙이 있죠. 흙을 파보면 상자도 그대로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밖으로 나가서 새로운 chunk가 만들어진 곳을 쭉 따라가 보니 난파선이 또 있죠. 그리고 조금 더 가보니 또 있습니다. 아마 바다에 새 지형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바다에 생겼어야 할 건축물들이 지상에 나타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이런 산에 난파선 하나 있다면 집으로 삼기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Amplified!
증폭 월드, 엄청난 절벽들로 이루어진 world 타입으로 위압적인 경관만큼 까다로운 서바이벌 world고 컴퓨터 사양이 높아야 받쳐줄 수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증폭 월드? 사실 제가 1.18 업데이트 뉴스 중에 전달드리지 않았던 게 있거든요. 1.18의 첫 버전이었던 시험개발 버전 1에서 증폭 월드가 삭제됐었습니다. 1.18 world 높낮이가 확장돼서 그런가 보다, 곧 돌아오겠지 하고 기다렸는데 4달 만에 돌아왔죠. Sliced Lime 개발자가 1.18 pre-release를 소개하면서 건 문구는 Amp it up. Amp it up은 영어로 열광하다, 증폭시키다, 흥분되다, 빠지다 등의 의미를 가진 문구예요. Amp가 amplify, 증폭에서 온 단어죠. 곧 이 문구는 amplified, 증폭 world가 돌아왔다는 뜻입니다. 그럼 1.18에서 증폭 world를 만들어 봐야겠죠? 자, 여기가 바로 1.18 증폭 world입니다. 1.17 증폭 world랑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저기 좀 높아 보이는데? 1.18 하면 당연히 world 높이가 높아진 거잖아요. 한번 가볼까요? Y레벨이? 260 생각보다 낮은데? 뭐 여긴 정글 biome이니까 그렇다 치고 새로 생긴 jagged 봉우리 biome을 가보면 오, 꽤 높네요. 허공에 있는 블록 높이 305. 정말 구름이 저기 아래 있어요. 그리고 완벽하게 깨진 타이가 마을까지. 1.18 증폭 world는 똑같이 지형이 최대 320으로 높아졌어요. 1.17에선 256이었죠. 높이 말고는 전과 비교했을 때 딱히 달라진 점은 없는데요. 해수면 높이 Y63, bedrock 높이도 Y-63. 일반 world와 똑같습니다만 돌아다녀 보니까 전과 달라진 게 눈에 확 띄더라고요. 강! 1.17까지는 작은 냇가였는데 1.18부터 한강으로 스케일이 엄청 달라졌잖아요. 여기 증폭 world에서도 깎아지른 절벽 옆으로 강이 절벽 스케일과 어울리게 흘러가고 있죠. 지상으로 움직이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시피 한 증폭 월드. 배를 이용하면 조금 더 쉽게 이동할 수 있겠죠? 증폭 월드 외에도 world 종류 중 Large Biomes의 변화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름이 큰 biome인 만큼 모든 biome들이 기본 biome보다 4배 큰데요. 1.18에 추가된 봉우리 3종, 그러니까 Jagged Peaks, Stony Peaks, Frozen Peaks와 1.18부터 넓어진 강은 크기가 그대로입니다. 하긴 이 강이 4배로 커지면 거의 바다 수준이겠네요. 이외에 이번 pre-release는 정식 공개가 코앞인 만큼 버그 수정에 중점을 뒀는데요. 고쳐진 버그만 47개. 그 중에는 지난 영상에서 월드승계 중 지하에 생긴 버그 2가지. 심층암 지대여야 하는데 돌로 채워져 있던 문제와 맨 아래 bedrock층 없이 뻥 뚫려 있던 문제는 모두 수정됐고요. 그리고 또 수정된 버그가 하나 있으니 이 비료통을 보고 벌써 알아차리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비료통을 설치하고 위에 모래를 떨어뜨리면 예상하신 대로 비료통을 이용한 합법 엑스레이가 막혔습니다. 비료통 안밖에 보이지 않죠? 나름 1.17까지 지하 동굴들도 파악하고 몹이 어디 있는지도 찾아서 횃불로 밝히고 저기 폐광 속 카트도 찾고 서바이벌 공장에 상당한 도움을 줬는데 매우 아쉽습니다. 또 합법적인 엑스레이를 찾게 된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사실 저희가 제일 궁금한 건 정식 공개 날짜잖아요. 프리릴리즈가 나왔다면 정식 공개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1.13 때부터 계산을 해봤죠. 1.13 프리릴리즈가 6월 4일에 나오고 정식은 7월 18일에 나왔습니다. 45일 걸린 거죠.
1.14 프리릴리즈 4월 10일, 정식 공개는 4월 23일로 14일 걸렸고 1.15 pre 11월 21일, 정식 12월 10일, 그러니까 20일, 1.16은 pre 6월 4일, 공개 6월 23일, 1.16도 20일, 1.17은 pre 5월 27일, 정식 6월 8일, 1.17은 13일 걸렸죠.
그러니까 최저 13일부터 최장 45일까지 평균을 내보면 22일 정도 걸립니다. 최근 들어서는 20일 이내로 빠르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빠르면 11월 23일, 늦으면 12월 25일. 이번에 개발진들이 버그 수정하면서 관련 트윗을 쏟아냈는데요. 펠릭 개발자는 버그를 만들지 않으면서 버그를 수정하는 건 참 어려운 일이다 라고 하면서 버그 수정 잘 됐다는 트윗에는 이런 영상을 올렸고요. C 언어를 싫어하는 이유를 조사하는 펠릭스 개발자의 트윗에 C 언어를 쓴다는 건 마치 마법 가마솥에 코드를 던져놓고 주문을 외는 것 같은 느낌이다 라고 답했습니다. 베드락 개발자분들도 참 열심히신 것 같네요. 베드락 개발자들 파이팅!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스냅제이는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의 후원으로 운영됩니다.